둘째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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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우리 둘째는 알면서 그러니까 난 고민한 거잖아. 이거 찍을까 말까. 몇 번이냐면 팔십구 번. 잘 보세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 하다가 여기가 합집합에 대해서 A 교집합 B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한다? 자, 이걸 보이라는 거예요. 보이라는 거. 됐죠? 잘 보세요. 자, 여기 이제 안 나와 있는 게 있는데 뭐가 있냐면 차집합이 있어요. 차집합. 잘 봐. A 차집합 B는요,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다? A 교집합 B 여집합 이렇게 쓸 수 있죠? 자, 이것도 외운다의 개념보다 잘 봐. A에서 B를 빼면 A는 만족하는데 B는 만족하지 않을 거 아니야. 확률띠 이쪽 보세요. 칠판을 보세요. 칠판. 그렇죠? 이 의미가 A에서 B를 뺀다라는 건 A는 만족하지만 B는 만족하지 않죠? 이해돼? A는 만족하고 그리고 B는 만족하지 않으니까 여집합이라고. 굳이 외운다는 게 개념이 아니라, 맞죠? A에서 B를 빤, 빼는 거는 얘는 만족하는 얘를 만족하지 않는 거야. A는 만족하고 그리고 만족하지 않는 거. 만족하지 않는 거 빼는 거에 여집합이 붙습니다. 알았죠? 오케이? 설마 이거 이렇게 하지 않겠지? 교환법칙 성립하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 교집합 여집합이니까 오케이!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여집합에 붙는 걸 빼는 거 알았지? 이해돼? 그리고 와서 물어보면 안 되죠. 선생님 왜 A 빼기 B가 B 빼기 A가 돼요? 틀렸으니까 그러죠. 여기서. 오케이? 맞죠? 그러니까 차집합. 그래서 자, 이런 집합의 연산을 푸는 요령은 뭐다? 일단 드모르간을 푸시고요. 차집합을 푸세요. 알았습니까? 이해돼? 그래서 다 교집합, 합집합으로 만들어주는 거야. 그 다음에 분배를 잘 합치거나 이렇게 분배를 해주면 돼. 알았지? 그리고 마지막에 관건은 흡수로 싹싹 없애줘야 돼. 됐나? 중요한 건 일단 드모르간 없앤다, 차집합 없앤다. 알았습니까? 그게 포인트예요. 얘도 봐봐. 얘가 전체 여집합 있잖아. 이거 있으면 계산을 못해요. 합집합 못 쓴단 말이야. 왜? 얘는 이미 덩어리로 묶여 있으니까. 쟤를 먼저 풀어줍니다. 알았죠? 얘 풀어주면 A에 거기다 교집합, B에 여집합 이렇게 됐고, 합집합에다가 여기가 A 교집합 B. 이게 되냐고 묻는 거죠. 됐나? 자, 순서를 맞출게요. 얘 똑같이. 어? 아, 이건 뭐 맞출 필요 없구나. 잘 봐. 여기서 이렇게 됐어, 맞지? 그럼 잘 보세요. 제가 공통인수라고 생각하랬죠? 딱 했더니 여기 뭐야? A 교집합, A 교집합. 공통인수잖아, 맞지? 얘가 공통인수인 거야, 공통. 이 자체가. 이 하나, 하나 자체, 덩어리로. 오케이? 그래서 공통인수인 거니까 A 교집합 써주시고 나면 나갔으니까 남는 게 B의 여집합, 가운데 합집합 나갔으니까 B. 이렇게 될 거잖아. B와 B가 아닌 걸 합치면 전체가 되겠지? 오케이? 그래서 얘는 뭐다? A에다가 교집합 전체다.
둘이 동시에 만족하는 건 당연히 뭡니까? A다. 수월하게 풀린단 말이야. 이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오케이? 자, 물론 잘 봐. 집합의 연산은요, 자기가 이걸 못하겠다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을 열심히 그리면 됩니다. 다 풀려요, 사실은. 좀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. 오케이? 헷갈리고. 그래서 일단은 잘 봐. 이거를 공부하는 목적은 뭐냐면 자기가 이게 어렵다면 연습은 해야 돼. 시간이 많은데 연습해야 되는데 저거 공부하는 목적은 뭐다? 서술형 대비를 위해서 그래요. 아니면 빈칸 채우기. 야, 빈칸 채우는 게 서술형이야, 알았지? 서술형을 일일이 내기, 낼 수 없으니까, 채점할 수 없으니까 빈칸으로 만드는 게 서술형이야, 알았죠? 이해되니? 그래서 그렇게 내거나, 그렇죠? 그렇게 내, 그래서 얘는 그렇게 준비를 하는 건데 그냥 저게 나왔을 때 잘 모르겠죠? 그럼 일단 문제 풀 때 벤 다이어그램으로 하면 대충 다 풀려요. 오히려 빨리 풀리기도 해요. 오케이? 됐죠? 근데 그건 차선책이야, 알았지? 그렇죠? 시험 보러 갔는데 모르겠어. 그럼 벤 다이어그램 겁나 그리면 돼요, 알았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풀린다는 거 알아두시고 팔십 번 끊고.